언제나 코트 위에서 열심히 뛰는 남자 배구 선수들을 위해 이 한 몸 바쳐 외칩니다. 오빠 좋아 죽겠어. 또 보고파. 아름다운 이 땅의 배구 코트에 일곱 배구 구단이 터잡으시고 스파이크 때리며 승부 겨루니 시즌 내내 멋있는 선수도 많아. 스피드광 최태웅 명언 쏟아내. 은퇴식은 지각해. 홀쩍. 세레머니 모로즈 아슬아슬해. 복수했다 최민호. 아싸! 애기 아빠 문성민. 아, 응이에요. 세터 뺨친 여오현.
너 누구니?
명품 디그 부영찬. 발로 배구 최부식. 남자 배구 최고다. 득점기계 그러져 일당백이네. 머리털로 배구해 머털 김학민. 왔어! 제갈량을 뺨친다 포카리 영철. 스피드는 오래올 인생 경기네. 새해부터 복받은 새내기 경복. 사람 치는 김진만. 고생했다 오재성 댄스 방신봉. 코피 터진 김요한.
어, 어쩔?
잊고 지낸 군다스 오랜만. 구경했네 산체스 웬열. 시몬스터 시몬 이제 가면 언제 와. 레전드는 이경수. 남자 배구 최고다. 내년에 또 만나요 오빠들.